진짜 다 계정하시는 분들은 좀, 아니 일단은 지금 그 키우기가 너무 힘들긴 한데 만들어 놓으면 일단 엄청나게 도움 되니까. 어. 총사 요즘 에카 돌리고 뭐 좀 고래 사냥터 총사로 대부분 돌리는데 에카 돌려도 뭐 요즘 뭐 나오는 게 없네요. 그래도 진짜 나온 게 없어. 에카도 이제 안 나와 이제. 제가 이 계정 이렇게 많이 키웠던 이유도 라스타바드도 있지만은 오만 돌리려고 한 게 있거든요. 오만은 그래도 옛날에는 괜찮았으니까. 이제 오만은 거의 이제 뭐, 어, 다이아 수급처럼은 아니고 파템이 한 개도 안 나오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라인이 없어서 그런가 봐 지금. 어, 과금하신 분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 본의 아니게 제가 과금너가 돼. <laughs> 그때. 어, 잡았어. 어, 용이 나왔다. 오, 오 단! 나이스! 나왔어. <laughs> 오 단 나왔어요, 오 단! 예! <laughs> 씨, 나왔다. 오 단 나왔어. 오! 오리아르쿤 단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야, 저번에 완전 거지였는데 이거 잡아야 된다니까. 예? 안타 여섯 마리 잡으십시오. 이거 진짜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이거. 예. 자, 어, 감사합니다. 자, 돌장하고 무관장갑 드시고요. 돌장 무관장갑 드시고요. 나온다니까. 아, 진짜 나이스입니다. 아주. 돌장 무관장갑 드시면 되고요. 파티, 파티 안 걸렸지. 돌, 희귀 제가 먹고. 기가 막히다. 아, 이 맛에 안타 잡지. 희귀. 아, 보십시오. 땅의 숨결 열세 개 뭔가요? 와, 땅의 숨결. 야, 물의 숨결이 나와야지. 땅의 숨결 열세 개 나와. 와, 야, 얘는 완전, 완전, 어, 가쁘네. 오 단 이거 드시죠? 오 단 드시고 좀 분배 좀 하시. <laughs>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하죠, 이거? 오 단? 그 물의 숨결. 어, 축제도 나왔다. 와, 축제도 나왔어. 축제도 나왔어, 축제도. 축제도 두 개 줬어. 완전 가쁘네, 얘는. 어. 오케이, 오케이. 오 단 사시는 걸로. 혈온가 싸게. 지금 얼마 하나요? 아, 그래. 제가 <laughs> 가지고 있어. 연금하니까 안 되겠다. 아, 빨리, 빨리 와야죠. 빨리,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오더 나왔네요. 어, 대박. 감사합니다.